이 세상 뭐가 진짜인지 혼란스러운 것은 우리가 세상 실체를 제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오감이라는 눈, 코, 귀, 입, 그리고 피부, 오감이라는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온 세상을 나름대로 자신의 과거를 통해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보, 보, 보면은 뭔지 모르는 거예요. 몰라서 저게 무엇인지를 알려면은 과거에 자기가 그 경험을 통해서 나무다, 풀이다 이런 걸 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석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과거 경험을 통해 알고 있는 자신을 에고라고 하며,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는 그 자신을 에고라고 하며, 에고가 생각하는 기능을 자의식이라고 합니다. 자의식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자기만의 생각이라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같은 걸 보고도 전부 다 생각이 틀리는 이유는 자기만의 생각이기 때문에, 자의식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다 틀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 실체를 모르면서, 저게 진짜 무엇인지 실체를 모르면서 자신이 처한 현실이 싫으면, 자신이 처한 그 현실이 싫으면 그 반대쪽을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실체가 저게 진짜 뭔지 몰라요. 모르지만은 어쨌든 뭐가 진짜인지 뭐가 가짜인지도 모르지만은 자신이 처한 이 현실이 싫으면 그 반대쪽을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왜 좋은지 그 실체를 알고 있다면, 자유민주주의라는 실체를 알고 있다면 그 사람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할 텐데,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사회주의 운동을 하는 무리를 보면 그들의 실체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저 사회주의 하는 운동하는 그 사람들의 실체가 무엇인지 모르고 그들을 통제하는 나라의 분노를 느껴, 그 사회주의자들을 통제하는 나라의 분노를 느껴 사회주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 박정희 대통령 시절 수많은 데모가 바로 사회주의자들의 반란이었던 것입니다. 예. 자기네들은 뭐 민주화를 한다고 하지만 그게 사실은 사회주의는 반란이죠. 반란입니다. 만약 그 사람이 사회주의의 실체가 무엇인지 바르게 알고 있었다면, 그 사회주의, 그러니까 좌파가 된 사람들이 사회주의가 무엇인지 그 실체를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면, 바로, 바르게 알고 있었다면 절대 좌파가 되지 않았겠지만, 사회주의의 실체를 모른 채 당시의 정권에, 그 박정희 시대 때 그 정권에 불만이 생기면 사회주의 좌파가 되는 것입니다. 예, 사회주의가 무엇인지 그 실체를 모르고 어쨌든 나라가 그렇게 불만이 생기면은, 나라에 불만이 생기면은 이 정권에 반대되는 사회주의를 선택해서 좌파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이렇게 사회주의라는 실체와 자유민주주의라는 실체를 모르기 때문에 일어난 혼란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사회주의 국가에서 뼈아픈 고통을 당해봐야 그때 비로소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아는 것입니다. 예. 아직도 지금 많죠, 우리나라는. 저 좌파라는 사람들. 저 사람들은 사회주의 국가에 직접 가서 뼈아픈 고통을 받아봐야지만이 자유민주주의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회주의는 모두가 평등하게 일하면서 나눈다고 하지만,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나눈다고 하지만 그 실체는 그, 그거는 하는 얘기고, 그 실체는 사람을 무능하게 만들고 또 가난하게 하며 자유 대신 구속을, 구속을 원칙으로 하는 사회입니다. 예. 똑같이 나누고 똑같이 일한다. 안 되죠. 이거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 사람은 거의 현혹돼서 거기에 자, 좌파가 되면은 결국 그 실체는 사람을 무능하게 만들고, 왜냐면 일을 안 하니까 무능해질 수밖에 없어요. 무능하게 만들고 또 그렇게 되면 결국 가난하게 되며 또 자유 대신 구속을 원칙으로 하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회주의 국가들은 모두 몰락하고 있습니다. 이북은 말할 것도 없고 중국이나 러시아, 러시아나 중국 역시 망해가는 것입니다. 예, 겉보기에는 뭐 큰 것 같고 그렇지만 여러분들 저것들은 서서히 전부 다 망해갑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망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 자신이라고 말할 때, 나 자신이라고 말할 때 그 자신은 에고, 즉 자의식입니다. 에고죠. 그 자의식은. 그리고 그것은 자의식입니다. 자의식은 의식이 있어서, 자의식은 의식이 있어요. 의식이 있어서 생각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며 판단합니다. 그래서 에고의 판단, 즉 자의식은 실수가 많은 것입니다. 실체를 못 보고 보이는 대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사회주의가 무엇인지 그 실체를 모르고 사회주의가 떠드는 얘기들만 듣고서 그 하기 때문에, 판단하기 때문에 사회주의자가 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에고가 아닌 나라고 하는 그 나 자신, 에고가 아닌 또 하나의 나가 있습니다. 이 나는 에고가 아니기 때문에 생각은 없지만, 에고는 생각이 있는데 에고가 아닌 것은 생각이 없어요. 생각은 없지만 나를 직접 움직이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움직이는 기능은 여러분들의 생각이 아니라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나가 여러분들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에고가 일종의 입자라면, 에고라는 것은 이것저것 들어오는 걸 갖다가 모아놓은 입자라면, 이 나는, 이 또 하나의 나는 입자가 아닌 움직이는 파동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눈앞에 있는 이 모든 물체들은, 지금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모든 물체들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멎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오감으로 보이지 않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도 지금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우리 오감은 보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멎어 있는 건 이 세상에 없는 거예요. 멎어 있다는 자체도 전부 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나를 영혼 또는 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움직이는 나는 영혼 또는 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고는 오감을 통해 세상을 보고 판단하지만 이 움직이는 나는 파장을 통해 세상을 직접 느끼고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직접 느끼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나가 세상을 직접 파악하는 기능을 기감이라고 합니다. 귀로 느끼는 감각이다 이거예요. 기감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기는 움직이는 에너지를 말하며 영감, 직감, 예감 따위가 바로 그것입니다. 눈앞의 실체가 무엇인지 직접 파악하는 것, 그것은 바로 기감이 하는 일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눈을 믿거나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기감을 통해서 직접 느껴야지만이 그것이 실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직감을 통해 그 실체를 파악하고 또 영감을 통해 실체의 흐름을 느끼며 또 예감을 통해 그 결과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실체를 정확히 파악하는 안목을 현시안이라고 합니다. 현재 그 실체를 직접 안다 해서 현시안이라고 합니다. 현실 세계의 실체를 직접 알아차리는 안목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현실 세계의 실체를 직접 알아차리는 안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시안은 그 실체와 실체가 움직이는 결과까지 모두 파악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번성하고 사회주의는 망한다는 결과를 말입니다. 예. 그래서 실체를 아는 사람은 자유민주주의는 결국 번성하고 사회주의는 끝끝내 망한다는 걸 결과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걸 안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모르는 사람은 뭐가 뭔지 모르니까 들리는 대로 또 자기 마음 가는 대로 사니까 뭐가 옳은지 그런지도 모르고선 좌파도 됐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현시안은 세상 실체를 바르게 보고 그것을 영혼 속에 간직합니다. 그러면 영혼은 그 실체를 위해 나를 사용합니다. 영혼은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영혼은 그 실체를 위해서 나를 사용합니다. 자유민주주의의 실체를 아는 사람의 인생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또 실행을 해서 더 큰 행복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체를 모르는 에고, 즉 자의식이 사회주의를 선택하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사회주의를 선택하면 그 사람은 잘못된 사회주의를 영혼 속에 저장해 그와 같은 세상을 향해 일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어딘가 모르게 사회주의자들은 잘못된 그 영혼 안에 사회주의가 저장됐으면 잘못된 세상을 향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와 같은 세상을 불러들이는 것입니다. 예. 자식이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걸 하면 결국은 영혼은 그와 같은 세상도 불러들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좌파 세력에 의해 장악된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아셨습니까? 예. 그 불러들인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에 있는 조총련은, 조총련이라는 것은 거류민단은 우리 우파 쪽인데 조총련은 좌파죠. 조총련은 일본 사회가 한국을 무시한다며 조센징 조센징 하면서 무시한다며 벌어놓은 돈 모두를 가지고 이북으로 이주하였습니다. 그 많은 돈을 가지고 이북으로 들어갔어요. 자신들의 조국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러나 이북은 그들의 돈을 모두 빼앗아 갈취한 뒤 돈 다 뺏었어요. 깡그리 다 뺏었어요. 갈취한 뒤 그들의 대부분을 잡아 죽였습니다. 예. 돈까지 가져왔는데 조국이라고 왔는데 다 잡아 죽였어요. 왜 죽였겠어요? 거짓과 통제로 사는 이북에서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한테 악영향을 끼친다 하여 모두 죽인 것입니다. 거의 모두 다 죽였어요. 예. 괜히 돈 가지고 참 살아보, 잘 살아보겠다고 가가지고 결국 끝내 다 죽었습니다. 거의 다. 조총련 사람들이 현시안이 있었다면 그들은 이북을 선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차라리 대한민국을 선택했다면 지금쯤 잘 먹고 잘 살고 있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그 후손들도 지금 잘 되고 있겠죠. 예. 우리 사람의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영혼에 무엇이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내 영혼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내 운명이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영혼은 뻗어나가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면 그쪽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과학에 관심이 많은 사람은 모든 이 존재와 작용을 과학적으로 보고, 또 음악에 관심이 많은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음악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바로 그 영혼에 과학과 음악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행동하는 그 삶이 곧 운명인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런 어, 어떻게 보면은 이런 진리라든가 우주의 법칙이라든가 이런 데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자리에 오게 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크나큰 문제에 휩싸여 있습니다. 나라를 이끌 사람이 없다고 하면서 모두가 손을 놓고 있는 것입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를 끌고 갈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어, 그래서 뭐 하고자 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지금 손 놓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정말 큰일이죠. 예. 나라를 책임질 지도자는 운명적으로 나라를 위해 자신을 희생할 사람인데, 예, 자신을 희생해야 돼요. 나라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할 사람인데, 특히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옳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그렇게 서로를 비난하다 보니까 뿔뿔이 흩어져 아무런 힘이 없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국민의 힘이라 그러지만 힘 없어요. 예, 힘이 없어요. 무슨 국민의 힘입니까? 국민의 힘 빼는 당입니다. 아셨습니까? 다시 말하면 자기 생각이 옳다고 주장만 했지 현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전혀 모르는 것입니다. 실체도 못 보니까 그렇게 하고 생각할 수 없죠. 서로 누가 잘났니 못났니 서로 또, 서로 또 꼰질리고 있어요. 너 죽어라 너 죽어라 하면서 정말 웃기는 인간들이죠. 예. 이 실체의 세계는 현실입니다. 현실이에요. 그 꼰질리는 그 자체가 그게 현실이에요. 예. 옳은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현실이 옳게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비로소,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비로소 참다운 정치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정치의, 정치의 정, 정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정치를 하니까 나라가 저 모양이에요. 근데 이름은 다 말하지 않겠어요. 거의 다 대부분입니다. 예, 정말 우리나라는 인물이 거의 없습니다. 없어요. 결국 사람다운 지도자란 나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혼 속에 국가가 들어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혼 안에 국가가 들어있는 사람이 지도자지 거기 자기가 들어있으면 그 지도자가 아니죠. 예. 그리고 또 그 자리에 끝끝내 뻔뻔하게 끝끝내 앉아있는 거 보면 정말 그거는 신기할 정도예요. 예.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앉아있는 거죠. 나쁜 짓이란 나쁜 짓은 다 해가면서. 예. 나라를 위하고 또 경제를 살리며 복지 또한 풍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그런 플랜이, 계획이 영혼 속에 있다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사람다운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예, 나라를 위하는 거에 신경 쓰고 또 경제를 살리면서 또 복지 또한 풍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그런 플랜이, 플랜이라는 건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이걸 하겠다는 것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런 플랜이 영혼 속에 있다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사람다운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명한 플랜이 영혼 속에 들어있어야만 그 사람은 현실을 바로 보고 또 현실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이, 응? 경제를 살려야 된다. 거기에 있으면은 이 사람이 직접 그걸 모르더라도 누구 경제 아는 사람 갖다가 쓴다 하더라도 이것이 살리는 사람인지 죽이는 사람인지를 기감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선택한다는 얘기입니다. 자신과 생각이 다르더라도 그 사람을 비난하지 않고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모두를 끌어안아 자신이 생각한 영혼 속으로 끌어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 지금 뭐 우파들의 가장 큰 문제는, 좌파들은 오히려 좀 덜합니다. 우파들의 가장 큰 문제는 자기 생각이 옳다고 하면서 내려우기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싸우고. 그래서 자신과 생각이 다르더라도 같은 우파라면, 우파라는 것만 확실하다면은 다르더라도 그 사람을 비난하지 않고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모두를 끌어안아 자신이 생각한 영혼 속으로 끌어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같이 움직이죠.
지금 한국은 이와 같은 인물이 없어서 나라를 자기 것처럼 만들려는 위험한 존재들이 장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는 이 일반인들은 거의 모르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점점 부서져 나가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습니다. 예. 오히려 저쪽 편 편을 드는 사람이 또 많다 이런 얘기예요. 뭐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뻗어나가는 파동에너지는 이와 같이 영혼 속의 자기 세계를 현실에 내보내면 뻗어나가는 파동에너지, 뻗어나가는 파동에너지가 즉 다시 말하면 아까도 얘기했죠. 파동적인 나. 파동에너지는 이와 같은 영혼 속의 자기 세계를 현실에 내보내면 그와 같은 세계를 현실에 끌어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여러분들이 간절히 바라던 것을 현실에서 만났다면 그것은 바로 이와 같은 우주의 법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셨습니까? 이게 간절히 원해보세요. 그럼 반드시 나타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끌어왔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라를 위한다며 자기가 무엇인가를 하려는 사람보다 나라를 위해 자신을 숙이고 무언가 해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지금 필요한 인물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내가 무언가 하겠다. 이건 나라를 망치는 일이에요. 부셔버리는 일이에요. 그, 그, 그렇게 하는 사람보다 나라를 위해서 자신을 숙이고, 자신을 숙이고 자기를 내세우지 말고 무언가 해낼 수 있는 사람, 상황을 보면서 무언가 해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지금 필요한 인물입니다. 이렇게 나가 아닌 세상을 위하는 사람은 세상 또한 돌아가는 질서가 있어서, 이 세상은 돌아가는 질서가 있어요. 까딱 잘못하면 그 질서를 망가뜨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깨지는 거예요. 질서가 있어서 그 질서의 세계가 확실하게 자리 잡도록 합니다. 예. 지금도 요즘은 이 옛날에는 병원에 가면요, 특히 뭐 대학병원 같은 데 가면은 이 주치의가 오면은 주치의가 대부분 이제 뭐 박사나 교수죠. 그럼 그 뒤에 뭐 인턴이나 레지던트들이 몇 명이 따라왔어요. 요즘은 인턴 레지던트 없습니다. 왜냐? 윤석열 대통령이 뭐 의료법 뭘 한다고 해서 자, 자, 해가지고선 사람이 없, 없대요. 그러니까 질서를 망가뜨린다 이거예요. 잘못하고 하면. 그리고 지금 정권은 더 많은 질서를 지금 망가뜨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질서가 있어서 그 질서의 세계가 확실하게 자리 잡도록 해야 됩니다. 거기에서 차곡차곡씩 쌓아 올리는 거지, 질서를 망가뜨리면서 하면은 그거는 파괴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고자 하는 욕망에 세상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질서에 위배됨이 없이 하고자 하는 뜻을 펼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나라는 허물어지지 않는 건강한 나라가 되는 것이며, 이것이 바로 수준 높은 정치입니다. 예. 우리나라는 수준 높은 정치가 힘들죠. 그나마 그래도 옛날에 어느 정도 질서를 알고선 어, 질서를 그래도 지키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예.
지금 전 세계 지도자들은 대부분 나가 강한 에고이스트들입니다. 예. 지금 전 세계 대통령들, 미국은 또 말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그 이상하게 그 이 종간나 근성이라 해서 종의 자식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내 큰 거한테 가서 이 굽신굽신거리는 인간들이 많아요. 뭐 어떤 인간은 저 공산당 국가인 중국한테 가서 쎄쎄 쎄쎄 한다든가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 그 트럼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것도 완전히 에고이스트입니다. 저거. 그렇게 뭐 바람직한 인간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에고이스트를 말씀입니다. 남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 이익만 꾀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에고이스트라는 건 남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 이익만 꾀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말은 전 세계를 통치할 위대한 인물이 아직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영혼 중심부에, 우리 영혼 중심부에 지구를 끌어안고 세상을 향해 복을 베푼다면 세상은 혼란한 상태에서 점점 안정된 세계로 변할 것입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의 정치는 바로 이런 정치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지도자는, 바로 이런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지도자는 반드시 이 내 강의를 몇 번씩 들으면서 그 내용을 가슴속 깊이 간직할 것입니다. 예. 이 강의를 중요하다고 보는 사람은 그런 지도자가 될 수 있지만, 이 강의를 안 보는 사람은 그냥 자기가 잘났다고만 튀어나오는 사람은 결국 세상 질서를 파괴하는 그런 사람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함께할 동지가 처음에는 몇몇 되지 않더라도 그 힘은 나비 효과가 되어 전 세계에 퍼질 것입니다. 이 나비 효과는 나비의 그 날개짓은 작죠. 조그맣죠. 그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지만 작은 날개짓은 미세한 변화를 일으키지만 나중에 예상 못한 엄청난 결과나 파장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날개짓이 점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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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나비들이 같이 쌓이면 그 미세한 변화는 엄청난 결과나 그 파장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비 효과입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한 십삼 년 전에 나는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습니다. 이 세상은 육각 그림이 많이 퍼져나갈 것이라고. 그리고 우리가 싸이파워를 통해서 그와 같은 것을 세상에 내보낸다고. 지금은 여러분들 보십시오. 여기저기 육각 아닌 데가 없습니다. 요즘 벽도 육각이고 온통 세상이 지금 육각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나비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나비 효과는 우주가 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몰라요. 아셨습니까? 이런 것이 바로 나비 효과입니다. 따라서 쟁취하지 말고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꾸준히 해낼 때 그 핵심은 세상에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지도자는 바로 이와 같은 사람이며 미래 사회는 반드시 그렇게 변해갈 것입니다. 예. 육각이 퍼져나갔듯이 또 미래 사회는 반드시 이렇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변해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런 인물이 나올 때입니다. 예. 이것을 할 인물이 정치가가 나올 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습니까? 예.